안녕하신가요? 백신 Rie예요. 현실 세계에 곧 투표하는 기간이 온대요. 하지만 버추얼 세계에는 투표 같은 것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와 비슷한 것이 뭐가 있을까 검색해봤는데요. 혹시 마니또라고 들어보셨나요? 마니또란 제비뽑기를 통해 종이를 뽑고 그 종이에 적힌 대상자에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선물이나 편지 또는 선행을 베푸는 것을 말하는데요. 투표랑은 조금 다르지만 뽑는다는 데 의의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. 그동안 감사했던 마음도 표현하고 행복을 선물하다니 정말 매력적인 것 같네요. 그럼 투표를 진행해볼까요? 종이를 하나씩 뽑아주세요. 누구인지는 비밀로 하고 며칠 내로 친절을 베풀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모아 부장님을 뽑았어요. 모아 부장님은 평소에 많은 친구를 사귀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요. 그래서 친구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